자, 여러분 드디어 배그에 1년 만에 새로운 맵이 나왔죠. 카라킨. 이 영상은 여러분들 오늘 플레이하다가 말도 안 되는 적폐 지형을 찾았어요. 요런 비슷한 지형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자리를 잡으면 1등을 할 수 있는데, 오늘도 그 적폐 지형을 이용해서 1등하는 영상 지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라스케!
와, 이거 왜 이렇게 시끄러?
아직 내려오지도 않았는데 뭐야?
개 시끄러.
이제 앞에 붙었습니다. 집에 좀 주세요.
집에 있어? 바로 확인. 나 담벼락에서 얘네 보는 중.
이제 3점 넣으러 가죠. 나이스.
확실히 안 낼게 일단. 얘 옥상에 한 명 있어. 옥상에 있어. 옥상에 내 앞에 바로 옥상.
왼쪽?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다 컷, 다 컷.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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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다 끝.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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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살려 살려 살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체력템이 없는데?
나도.
아, 너무 시끄럽다.
맞지? 사이렌 소리 좀 줄여야 된다 이거. 귀 터질 것 같다 진심으로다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 볼게요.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이쯤.
오, 딜 들어가네.
뒤로 들어가는데 데미지가 진짜 약해요. 이 정도 거리인데.
맞네. 일단 딜은 들어가는데 정말 정빵 아님.
근데 구상이 없어요.
사람 앞에 사람 195 능선. 야, 우리 잠그겠다. 아, 쟤네 싸운다. 일단 우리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우리 우측으로 돌아야 돼 그냥.
일평 집 안에 핑 찍었어요. 집 안에. 나이스. 어디 기절이에요?
저 동굴 안에 기절. 붙어볼까?
뭐야, 저건 뭐야?
동굴 안에 붙는다.
제가
아, 확인.
하나 기절.
나이스.
저 위에도 있고, 사람. 어디에요?
나이스!
다 나이스.
나이스, 잘 돌았고.
뭐야, 동굴이구나.
나이스 민철이.
아, 당연하죠, 삼촌. 누구 방송 보고
나이스. 오, 나이스. 야, 1번 ping go. 빨리. 좋은 자리. Let's go, let's go. 이판 치킨 각이다. 진짜 냄새난다. 맡았나, 맡았나.
네.
오케이.
날 때마다 그냥 딱
일단 딱히 검색되지
야, 여기 자리 좋아. 졸라 좋아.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우리 이 능선 지킨다. 여기는 고지전. 우리는 이 에로 고지 지킨다 우리가. 자, 각자 사방을 경계하도록.
제 에어드랍
너무 멀리는 거 안 싸워도 돼.
뭐야, 어디야? 확인, 확인, 확인.
어디요? 어디에요?
320방향. 멀어, 멀어, 멀어. 우리 왔던 데도 봐야 돼.
있다.
흩어져, 흩어져.
찍었어요.
흩어져, 흩어져, 이요. 이 카라킨은, 요는 수류탄 안 나온답니다.
주변에 갇혔어. 이거 돌면은
야야야, 110방향, 110방향. 희야. 1번 핑, 1번 핑. 그, 뛴다, 뛴다, 쏴야 돼.
확인.
하나 기절.
뒤에 또 온다. 저 뒤쪽에.
확인, 확인.
하나 기절, 저도.
아, 기절이.
몇 명이야, 저기?
왼쪽에 바위 또 뛴다. 또 뛰어요.
세 명, 세 명.
저쪽에 또 뛰어요.
여기 다 보면 안 돼. 한 명은 딴 데 봐.
아, 제가 다른 데 볼게요.
뭐야, 승민이 딴 데 봐.
여기서. 있다. 저기 그 동굴. 저기 아까 썼던 그 흑발 쪽이요. 힐판.
쏜다, 쏜다, 쏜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쟤는 죽을 거고.
아이판.
Nice, 제 거 킬 들어왔어요.
동굴 쪽에서 쏴요.
존나 고생이네요.
아, 뛰다, 뛰다. NW랑, NW요.
나는 자기장 뒤에 계속 볼게.
NW 들어오고 있어요.
일단 저 뒤에 보는 중.
W 지원 갑니다.
NW 좀 멀어요, 여기.
하나 더 기절.
핑 찍었어요, 핑 찍었어요. Nice.
나이스, 나이스. 이 위치 좋아, 위치 좋아.
NW 바위.
뭘 먹으러 오신 거구만.
저 뚝배기 좀, 뚝배기 없음 저.
9명.
아예.
알겠습니다. 네, 확인.
저기 싸우는데?
230.
야, 저기 푸시 들어가자.
앞에 바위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우리 가야 돼요.
바로 붙었어요. 붙었어요, 위에.
야, 삼촌 쪽으로 좀 붙어주자.
저 힐 키트 있는 사람.
예, 예, 구상 하나 있습니다.
오, 앞에, 앞에, 앞에.
뭐야, 이게 보인.
공각이고.
힐.
아, 살릴 수 있나? 살릴 수 있어요.
이거 안 돼.
하나 끝.
삼촌 뒤에 하나 기절.
야, 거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동굴이?
예, 동굴 안에 있어요.
저.
몇 명이야? 살려. 괜찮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한 명 죽였어요.
아니, 이거, 3번님 피었구나.
동굴 안에 기절 살리는 중.
예, 저 피가 너무 없어, 피가 너무
동굴
아, 예, 확인했어요,
없어.
안에 끝이야?
확인했어요.
동굴 안에 끝이야?
동굴 안에 끝, 동굴 안에 끝. 동굴 안에 살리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구상 있으신 분!
민철이 쪼고 있어.
아니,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구상 떨굴게, 여기. 자, 구상 먹어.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동굴 안에 끝 아니에요. 동굴 안에 끝 아니에요.
하나 기절. 동굴 안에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끝 아니야?
아니, 동굴 안에 두 명이었거든요?
없는데?
근데 제가 한 명 기절시켰는데 나머지 한 명 안 보여요.
한 명 어딨어?
딴 데다, 딴 데다, 딴 데다, 이거. 나머지 하나 딴 데다. 혼자 움직이지 마요, 3번님. 어딜까?
뭐야? 에이, 끝이었네. 아, 나이스!
깔끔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후반 가면 재밌어요 이거.
거.
이거 민철 오자마자 7 먹었네. 나이스. 야, 그럼 안에 지금 구상 빨고 있었던 거야 안에서?
네.
계속 그런 것 같아.
어휴, 음흉한 짓 하고 있노.
동굴 안에서.
정수삼촌 쿠키 영상.
와, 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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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 와, 씨. 삼각. <laughs> 와, 뭐야? 오, 이 새끼 뭐야? 맞아, 맞아. <laughs> 겠노? <laughs>
정수삼촌.